오늘의 게으름은 내일의 후회로 돌아옵니다. 지금 편안함을 선택하는 순간 당신은 미래의 자신에게 더 큰 짐을 지우는 것입니다. 오늘 미루는 작은 결정들이 모여 내일의 큰 고통을 만듭니다. 조금만 더 자야지, 내일부터 시작해야지, 한 번쯤이야 괜찮겠지 라는 작은 타협들이 쌓여 당신의 꿈과 목표를 서서히 무너뜨립니다. 지금 흘리는 침, 즉 안일한 마음으로 놓치는 기회들은 언젠가 반드시 후회의 눈물로 돌아옵니다. 성공한 사람들의 차이점은 단 하나, 그들은 지금이라는 순간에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. 그들도 당신과 같은 유혹을 느꼈지만 미래를 위해 현재의 불편함을 선택했습니다. 지금 당신의 선택이 내일의 현실을 만듭니다. 오늘 한 시간 더 노력하고 한 페이지 더 읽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작은 결정들이 미래의 당신을 결정합니다. 미래의 눈물을 흘리지 않기 위해 오늘 침을 삼키고 행동하세요. 현재의 작은 불편함이 미래의 큰 성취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. 당신의 내일은 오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